다음 자료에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가나는 각각 지도에 표시된 네 산맥 중 하나임. 자, 가나는 산맥입니다. 지도를 먼저 보면 여기는 알프스 산맥이죠. 네, 산맥은 빼고요. 알프스. 자, 여기는 히말라야. 여기는 애팔래치아. 자, 마지막 여기는 안데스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가나가 각각 어딘지는 여기 제시문으로 찾아야 됩니다. 막대한 석탄 생산으로, 자, 석탄이 힌트네요. 자, 요걸로 석탄으로 찾으면 되겠네요. 석탄 생산이 있었는데 이 가에서 산 정상을 제거하는 채굴 방식을 사용해 왔다고 해요. 그런데 채굴 과정에서 남은 암석과 토양이 이 환경 문제를 발생시킨다. 이 채굴 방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 네 산맥 중에 석탄의 주요 생산 지역은 어딜까요? 자, 석탄으로 찾는 거예요. 네, 여기죠? 여기입니다. 애팔래치아입니다. 자, 애팔래치아 산맥에서 석탄 생산이 활발하죠. 자, 그리고 고기 습곡산지죠. 여기가 고기 습곡산지다. 고기 습곡산지에서 석탄 생산이 활발하다. 요거 꼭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계에서 가장 큰 구리 광산이 위치한 나. 자, 구리 하면은, 자, 이 나머지 세 산맥 중에 구리 하면은 어딜까요? 바로 네, 안데스 산맥입니다. 여기가 나예요. 세계 최대 구리 광산이 위치해 있다. 요게 힌트죠. 자, 그 다음에 리튬도 나오네요. 보니까 리튬도 많이 매장되어 있다. 리튬 삼각지대라고 불리는 곳에 위치한 공장에서는 땅속에서 뽑아올린 염수를 햇볕에 말린 후 정제해 리튬을 생산한다. 자, 이 과정에서도 환경오염이 발생한다. 뭐 그런 내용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 리튬 삼각지대는 어디냐면 볼리비아 있죠. 국가 볼리비아랑 칠레랑 그리고 아르헨티나, 이들 세 국가가 이렇게 겹치는 국경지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우유니 사막 있잖아요. 소금 사막으로 알려진 우유니 사막, 이쪽에 리튬이 그렇게 많다고 해요. 자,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나도 찾았습니다. 나는 신기 습곡산지예요. 신기. 자, 색깔을 똑같이 요색으로요. 신기. 자, 그러면 선지로 갈게요. 일 번. 가는 불의 고리로 불리는 조산대에 위치한다. 아니죠. 불의 고리는 여기 태평양을 둘러싼 그 신기 조산대, 활화산 지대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애팔래치아 산맥은 태평양 연안에서 떨어져 있죠. 예, 틀렸네요. 이 번. 안데스 산맥은 대륙판과 대륙판이 충돌하여 형성되었다. 자, 이거는 틀렸습니다. 해양판과 대륙판이 충돌해서 형성된 거예요. 삼 번. 가는 나보다 형성 시기가 이르다. 자, 고기산지니까 형성 시기가 신기산지보단 이릅니다. 자, 고기 습곡산지는 고생대에 형성되었다. 이렇게 알면 되고요. 신기 습곡산지는 자, 좀 넓게 보면 중생대 말부터 중생대 말부터 신생대에 걸쳐 형성되었다. 요 사이에 형성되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형성 시기가 이르다. 자, 요게 옳은 내용 같아요. 자, 사 번. 가는 나보다. 자, 고기 습곡산지는 신기 습곡산지보다 평균 해발고도가 높다. 자, 형성 시기가 이른 만큼 자, 이 고기산지는 오랜 시간 동안 어, 깎였죠. 예, 산맥이 깎이고, 자, 침식되면서 풍화되면서 자, 좀 낮아졌고요. 그래서 낮고 완만한 특성이 있습니다. 반면 신기 습곡산지는 비교적 최근에 형성됐기 때문에 좀 해발고도가 높아요. 그리고 침식이 덜 됐으니까요. 자, 이거는 틀렸네요. 높다가 아니라 낮다. 오 번. 나는 가보다 지진 발생 빈도가 낮다. 자, 신기 습곡산지가 어, 지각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지각이 안정적인 고기 습곡산지보다는 지진 발생 빈도가 높아요. 높다라고 해야 되는데 틀렸네요, 이거는. 자, 아까 봤던 어, 가는 나보다 형성 시기가 이르다. 이게 옳은 내용입니다. 자, 정답은 삼 번입니다.